오늘 기분 조금 달라 얼른 꾸며. 어제 봤던 나보다 매력 더 뿜어. 양손 가득 향기로 내 몸 다 뿌려. 다 다 다 다 모여. 오늘 기분 조금 달라 얼른 꾸며. 어제 봤던 나보다 매력 더 뿜어. 양손 가득 향기로 내 몸 다 뿌려. 다 다 다 다 모여. 오늘 기분 조금 달라져 나 좀 기다려달라. 야 빼고 가자 기다리는 건 이제 그냥 탈락. 저 새끼 지각 여전해 하다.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달래입니다.
자, 저희가 드디어 내일 제주도로 백패킹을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렇게
자, 저는 제주도 간 지 지금 한 6, 7년 됐고요. 달래님은 그나마 중간에 몇 번 갔었는데, 중요한 거는 뭐 제주도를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백패킹으로 가는 것 자체를 좀, 저희가 뭐 캠핑은 좋아하지만 이렇게 백패킹을 멀리 서부로 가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그래서 그래도 백패킹 갈 건데 뭐가 필요한지 생각해서 또 잘 챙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또 2박 3일로 갈 거라. 그래서 저희가 나름 이렇게 장비를 배낭부터 시작해서 한번 이렇게 쭉 꺼내놨어요. 일단 뭐 이건 제 거죠. 제 거는 방고 85리터짜리 배낭이고요. 달래님 거는 이거 오스프리 65리터짜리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이거를 몇 번 써봤는데 이게 오히려 짐은 더 잘 들어가요. 배낭이 탄력이 있어가지고 이게 원단 재질이 짐이 잘 들어가는데, 이거는 방금 거는 좀 뻣뻣해가지고 탄력이 없더라고. 늘어나지 않더라고 배낭이. 그래서 짐 느낀 적이 살짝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배낭은 저희가 이렇게 딱 두 개 있는 거고, 텐트는 저희가 항상 많이 쓰는 요거 제스트 카즈미크 제스트 에스트 울트라 특급 저기 경량, 근데 경량은 아니에요. 요 텐트 가져갈 거고요. 요게 저희가 갖고 있는 요 백패킹 텐트 중에 그래도 가장 활용도가 좋은 그런 텐트입니다. 텐트 위에 깔을 거 발포 매트, 달래님이랑 나랑 이렇게 하나씩 발포 매트, 네이처하이크 거 이렇게 전에도 보셨을 거예요. 요거 준비했고요. 발포 매트 위에 이렇게 또 이것도 네이처하이크 거네요. 에어매트, 요거 달래님이랑 나랑 이렇게 하나씩 깔을 거고요. 대신 요번에 이제 침낭을 하나만 가져갈 거예요. 침낭 요거 3계절용인데 겨울이 완전히 끝났기 때문에 추울 것 같진 않아요. 여기에 이제 뭐 침낭 두 개까지 준비하기 좀 그래서 여기 그냥 요거 살짝 얇은 이불, 요거를 뭐 추우면 요것도 덮어도 되고, 아니면 이제 에어매트 위에 약간 보온을 위해서 살짝 깔아줄 그런 이불 하나, 얇은 이불 하나입니다. 대신 이제 혹시 추울지 모르니까 이렇게 허그앤 온열 매트 요거 양쪽에 달래미랑 나랑 하나씩 깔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제주도가 워낙 따뜻하잖아요, 날씨가. 근데 섬이라 좀 추울지는 모르겠지만 가보질 않아서. 고투 거 저기 에어 베개 이렇게 하나씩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가서 뭐 출장 텐트 안에만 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도 좀 의자하고 테이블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헬리녹스 의자 달래미나랑 이렇게 하나씩 준비했고요. 의자 앉았을 때 쓸 테이블, 요것도 네이처하이크 거네요. 요거 텐트 안에서 쭈그려 앉아가지고 앞에다 뭘 놓고 먹을 때는 요거 백패킹 테이블이죠. 요거 노마드 건데 얘네 전에 제가 한두 번 썼었어요. 혹시 바닥에 뭐 물기라도 이런 거 있을 때 물건 놓으려면 이렇게 돗자리, 이렇게 얇은 은박 돗자리 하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 준비했습니다. 웬만하면은 가서 현지에서 좀 사서 먹고 또 포장해서 먹고 그럴 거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또 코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코펠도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냥 요 깊은 요 코펠 하나에 이 안에다가 티타늄 제품으로 시에라 컵이랑 티타늄 컵이랑 이렇게 준비했어요. 라면이나 커피나 이런 거는 다 요거 하나만 이렇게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혹시 또 그래도 또 가서 백이라도 한 좀 구워 먹으려면 또 이게 팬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미니 로스터 살라고 그랬는데 가격은 뭐 몇만 원이면 사니까 그래도 제주도 가서 명색이 쇠고기라도 한번 잠깐 구워 먹으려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살랐는데 배송이 안 돼요. 제주도 가기 전에. 하나 요거랑 혹시 몰라서 또 아주 미니 스토브 요거 조그만 하나 준비했어요. 혹시라도 가서 이제 뭐 접시라도 <laughs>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하나 준비했고요. 어차피 둘을 배낭에 나눠서 넣을 거니까 저희가 넣을만한 만큼 챙긴 거예요. 이제 요거는 비상식량. 아침에 혹시 배고프면 물 끓여서 이렇게 전투식량 먹으려고 이렇게 딱 비빔밥 두 개랑 고추장 비빔밥. 맛이 괜찮아요. 이거 김병장 거. 먹을 건 끝이에요. 다 사 먹을 거예요 나머지는. 아, 요거 저 식탁 저희가 방수 테이블보 캠핑 가서 쓰던 건데 이게 또 비 오고 그러면 또 방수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다용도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식탁에 깔아도 되고 뭐 아무튼 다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챙겼습니다. 요거는 뭐 무게가 얼마 안 나가니까 그냥 양념 혹시 모르니까 백패킹 가는데 이 정도는 준비해줘야죠. 그리고 기본적인 거 물티슈, 그리고 요거는 종이 티슈, 세면도구, 가그린이랑 치약 칫솔 이런 거 준비했고요. 달래님 화장품, 코스메틱. 아시죠 여러분들? 요거 에어매트 여기다 이제 공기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에어매트 바람 넣는 건데 이게 꼭 그럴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이것도 다 방수가 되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뭐 젖은 옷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넣기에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가서 비 오면은 젖은 옷이라도 담으려고 요거 준비했고, 요 안에 또 저희가 가서 씻고 뭐 하려면 또 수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건 두 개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뭐 손 세정제 하나 굴러다니는 거 있어가지고 챙겼고요. 전에 제가 쓰던 거 보셨을 거예요 아마. 요것도 굉장히 편해요. 땀 흡수도 잘 되고 괜찮아서 요거 하나씩 달래님이랑 쓰려고 준비했습니다. 비 올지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비 올지 몰라서 이건 우비입니다. 이건 달래님 우비고 내 우비가 있는데 분명히 차에서 뺐는데 어디 갔는지 2시간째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못 찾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비를 그래서 지금 챙길까 아니면 저희가 그 너스페이스 옷이 거의 방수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쓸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거는 달래님 갈아입을 옷 2박 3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도 한 번쯤은 갈아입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는 제 거. 속옷이랑 이제 옷 챙겼고요. 그리고 또 우리 디오님이 꿀팁을 많이 주셔가지고 또 기내 가지고 타도 될 게 있고 또 수화물에 붙여야 될 게 있고 이런 걸 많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래서 좀 짐을 좀 이렇게 분리를 했어요. 요거는 이제 혹시라도 여기가 2박으로 갈 때 이튿날은 혹시라도 여건이 안 되면은 휴양림 같은 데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여기 오징어 데크팩 이렇게 비너 있는 거고 집에 딱 7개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요거는 이제 우리 옛날에 훈이님이 주신 티타늄 수저하고 젓가락 이렇게 준비했고요. 요거는 이제 혹시 가서 이소가스를 못 사게 됐을 경우에 부탄으로 버너를 변환해야 되기 때문에 요 어댑터 하나 준비했습니다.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링 조금 준비했어요. 혹시라도 뭐 묶을 일 있으면 또 이렇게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집게, 티타늄 집게. 이 백패킹 갈 때 써야지 뭐 티타늄 언제 쓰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소주 안 먹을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소주잔 챙겼어요. 챙겼고, 우리 낭만 캠퍼님이 주신 멀티툴, 여기 칼도 있기 때문에 멀티툴 요거 하나, 요럴 때 백패킹 할 때 딱 쓰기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나머지는 커피 이렇게 했네요. 그리고 자, 우리 디오님이 또 꿀팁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그거를 참고해서 챙겼습니다. 저기 뭐야, 칼 요런 거는 몸에 지닐 수 없잖아요. 흉기가 될 수 있는 건 몸에 지닐 수 없대요. 몸에 지니고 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수화물로 붙일 거라 배낭에 넣는 거고, 그럼 라이터 같은 거는 1인당 하나씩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요거는 개인 소지품으로 가져갈 거고요. 보조 배터리라든가 이런 거는 다 수화물에 붙이면 안 된답니다. 달리는 가방, 요건 내 가방 이렇게 보조 배터리 가져갈 거고요. 왜냐면 카메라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안 가져갈 수가 없어요. 랜턴은 요거랑 요거 두 개만 가져갈 겁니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동하면서 쓸 수 있는 몬스터 후레쉬 이거 그렇게 준비했고, 나머지는 이제 뭐 카메라, 배터리랑 이런 거 챙길 거고요. 혹시 뭐 선풍기 쓸 일 있을까요, 여러분들? 근데 걔는 은근히 가져가고 싶은데 이거 그냥 그래도 혹시라도 땀 흘리고 그러면은 막 움직이면 분명히 더울 수 있어. 그래서 한번 요거 한번 제가 넣을 때 있으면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투달래 제주도 2박 3일 백패킹 준비물이었고요. 그래도 아무래도 먹는 걸 빼니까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먹는 걸 안 챙기니까. 왜냐면 먹는 거 챙기다 보면 물 챙기고 뭐 챙기고 하다 보면 그게 짐이 무겁고 부피가 크거든요. 그래서 네, 지금부터 가방에다가 멋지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안 챙기는.
자, 나눠서 넣을게요, 여러분들. 일단 배낭은 저한테 넣도록 하겠습니다.
배낭 침낭.
아, 침낭. 배낭 속에 배낭을 못 넣죠?
재밌었는데 수고하구만.
모여. 오늘 기분 조금 달라져 나 좀 기다려달라. 야 빼고 가자 기다리는 건 이제 그냥 탈락. 새끼 지각 여전해야 다 망했어 완전. 다 망했어 완전. 신이나 부르게 만들었고 이제는 아깝지 않아. 다신이나 부르게 마시자고 옆 테이블 다 같이 앉아. 내 손목 양옆 친구 전부 뿌려 퍼퓸 샤워. 아 세준이 형 얼른 뛰어다녀요 안성. 내 폰엔 연락이 절대 안 멈추지. 자랑 과시하는 거 아냐 그냥 팩트지. 그냥 이렇게 태어난 걸 어쩌라지. 눈물 고였지만 웃어서 그렇다지. 내 삶엔 여자들 오지게 꼬이지. 협찬 캐스팅에 정신없이 바쁘지. 근데 나만 미손 팬이다 뭔 소린지. 아냐 존나 뻥이다 새끼야 다.
나머지는 다 넣는데 여러분들 배낭이 지금 상당히 단촐하고 넓으네요. 자, 마지막으로 신발, 맨 위에 신발 넣고 이제 텐트인데 저희가 작년에 쓰고 올해 처음 꺼냈거든요. 곰팡이 쓴 데는 없어요. 없는데 이상 똥내가 나. 이 제주도 바람에 가서 좀 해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 바람에 해캄. 자, 여러분들 배낭 무게 한번 재볼게요. 요번에 <laughs> 저희가 배낭 얼마나 쌌는지 별로 무겁진 않아요. 근데 한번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래님 거 딱 9.5, 9.5, 달래님 거 9.55고요. 제 것도 그게 무겁진 않아요. 자, 13.5. 그래도 2박 3일 친 거 치고는 무거운 건 아니죠. 13. 제 거는 13kg 좀 넘고 달래님 거는 딱 9kg, 9.5. 배낭 무게는 그 정도네요. 자, 투달래 제주도 2박 3일 백패킹 장비 이렇게 역시 뭐 전문가 아니니까 저희는 항상 이렇게 어설픕니다. 확실히 저기 먹을 거 안 사서 그런지 배낭이 널널합니다. 네, 대신 저기 카메라하고 또 이런 거는 또 따로 가방이 있는데 그게 더 무거울 것 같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비 가지고 이번에 제주도 가는 장비를 한번 배낭 쌓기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 제주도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또 제주도에서 우리가 좌충우돌 주접 떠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오늘 기분 조금 달라 얼른 꾸며. 어제 봤던 나보다 매력 더 뿜어. 양손 가득 향기로 내 몸 다 뿌려.